요즘 부쩍 김건희가 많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김건희가 가만히 못 있고. 그래서 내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 내가 김건희라면 어떤 마음일까 지금. 얼마나 모욕감도 많이 받았고 자기 과거가 다 들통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렇게 사과까지 한 판국에 자기가 인정한 거잖아. 자기는 결국은 사기꾼이다를 자기 스스로 주홍 글씨를 달고서 그리고 대통령 되더라도 내조만 하겠다. 그렇게 공공연하게 모든 국민 앞에서 말을 한 사람인데 그렇게 한 사람이 자기가 약속은 그렇게 해가지고 대통령이 됐는데 그 약속은 안 지키면서 못 지키는 거지. 안 지키는 거기보다는 왜 못 지키냐. 얼마나 잘 보이고 싶고 나대고 싶고 제가 셀럽이 되고 싶고 그런 것이 없었으면 그 사람이 그렇게 큰 투자를 했겠냐고 얼굴에. 그 아픔을 견디면서 많은 돈으로 그렇게 했을 때에는 그게 사진을 얼마나 찍고 싶겠어. 얼마나 많은 사람한테 이쁘게 보이고 싶어서 그렇게 고쳤는데 그런 기회를 만들어야지 그냥 집에만 붙어 있겠냐고. 그럴 수는 없잖아. 좀이 쑤시겠지. 어떻게 해서든지 무슨 일을 만들어야지. 그런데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관심을 딴 데로 돌리는 거거든. 윤석열이 실력이 없어서 일을 잘 못하면 별의별 소리가 다 나올 거니까 그것도 덮을 겸 자기도 그걸 요새는 관종이라 그런다며. 그 사람은 그것이 나르시시스트라 그러지 자기에게 빠져 있는 거지. 자기가 자기 얼굴 그렇게 고쳐서 그게 진짜 이쁜 줄 알아. 근데 사진 봐봐. 하나도 안 이쁘지. 도끼가 서려가지고 그 팝콘을 먹는데도 윤석열이 자기는 좋아가지고 그러는데 김건희는 그 옆에서 그걸 먹는데도 막 뻣뻣해가지고 사납더라고. 진짜 망쳤구나. 별의별 수술을 다 했다고 그러는데 수술을 하면 팔자가 바뀌는 줄 알지? 안 바뀌어. 팔자는 타고난 그 관상은 관상도 팔자도 안 바뀌는 거야. 왜냐하면 그거는 우리 사주팔자라는 게 뭐냐 하면 이 세상의 태양과 내 생명이 만난 그 순간 나한테 타다닥 하고 태양이 도장을 찍은 거야. 날짜라는 것이 해의 그 힘이 그 사람한테 어떻게 작용하는가, 이거를 읽어보는 게 우리가 사주팔자를 읽는다 그러거든. 그런데 그렇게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관상은 만들어지는 거야. 사주팔자는 태어나는 그 순간에 만들어지고 관상은 엄마 뱃속에서 만들어져. 엄마의 태 속에서 자랐는가가 그 사람의 관상을 일단 만든다고. 그래서 애가 부모가 아주 나쁜 환경에서 억지로 자란 사람들은 첫 번째로 보이는 것이 자기 얼굴에 비례해서 뭔가 좀 얼굴은 전체적으로 큰데 이마가 너무 좁다든지 귀가 너무 찌그러지게 생겼다든지 이렇게 코가 얼굴에 비해서 너무 내려앉았다든지 뭐 여러 가지 있잖아. 그거는 이제 그냥 보통 사람이 봐도 알아. 관상쟁이가 안 봐도 알아. 그렇게 뭔가 짓눌렸다 그러면 부모가 애를 가졌을 때 그런 삶을 산 거야. 마음을 나쁘게 가졌다든지 스트레스를 받았다든지 못 먹었다든지 이런 게 첫 번째 관상으로 나타나. 그런데 그렇게 태어났어도 사람이 살면서 자기가 좋은 마음을 가지고 갈고 닦으며 살면은 관상도 변해. 그렇게 변하는 관상은 못생겨도 참 덕성스럽고 빛나고 이렇게 보이는 얼굴들 있잖아. 잘생기지는 않았는데도 이쁘지는 않은데도 참 보기 좋은 사람이 있다고. 이렇게 변하는 건 부모가 주지 못했어도 자기가 덕을 키워가면서 얼굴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 마음이 드러나는 거지. 그렇게 생겨지는 관상은 그거는 사람들이 금방 알아봐. 더 큰 거야. 태어날 때 가지고 온 거보다. 그런데 뜯어 고친 관상은 어떻게 되느냐? 그거는 가짜잖아. 뜯어 고친 거는 자기가 마음에서 우러나온 게 아니라 가짜로 겉에만 바꾼 거잖아. 그거는 태어날 때 나쁜 것을 더 난도질을 한 거잖아. 칼을 댔다 그러지? 더 흉악해진 거야. 사람들은 이뻐지려고 했지만 사실은 칼을 대서 흉을 만들었다. 그래서 그런 걸 보고 흉상이라 그래. 복상이 아니고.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그렇게 뜯어 고치지.
마음을 바르게 가져서 예뻐지는 것 이상으로 좋은 성형이 없는 거야. 그럴 때의 성형은 내가 만드는 성형이지. 그래서 덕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인성교육이 가장 좋은 성형수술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다스려야 되지 그렇게 칼 대면 안 돼. 김건희는 좀 포악스럽잖아, 느낌이. 굉장히 독하게 보이잖아. 그러니까 웃지도 못하고 그렇더라고. 근데 그게 왜냐. 마음이 아무리 이쁘게 뜯어고쳐도 마음 판이 안 이쁘면 이쁠 수가 없어, 사람은. 안 이뻐 보여. 그건 숨기지를 못해. 속에서 비쳐나오는 그 우러나오는 아름다움, 우아함은 어, 수술로 만들어내지를 못하지. 그치? 우아하고 고상한 아름다움, 그것이 없더라. 그래서 정말 참 딱하다. 그렇게 투자를 많이 해서 그렇게 사진 많이 찍히고 싶어도 포토제닉은 아니다. 이쁘게 찍히는 사진이 하나도 없더라고. 안타깝게. 그리고 옷을 입은 폼새도 그게 뭐야. 자기한테 어울리는 거를 그게 복성이 없어서 그래. 우리는 복성스럽다, 덕성스럽다 이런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거든. 그런 사람의 몸에도 몸상이 있어. 이 몸의 체형도 관상만큼이나 얼굴만큼이나 중요해. 그런데 그 몸이 사람이 반듯한 사람은, 속이 든든한 사람은 벌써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푸근한 느낌을 줘. 푸근한 느낌을 주지 않고 뭔가 모르게 막 이렇게 편협해 보이잖아. 좁아 보이잖아, 사람이. 그러면은 속 좁은 사람이야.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리고 그 몸매가 흐트러졌으면 그런 사람 믿으면 안 되지. 윤석열은 흐트러졌지. 좁고 흐트러진 그 두 사람을 보니까 속이 터지는 거야, 우리는, 국민들은. 모르고도 그냥 불안한 거야. 그걸 몸상이라 그러고 관상도 그렇고 그게 겉으로 다 그들의 마음 속이 드러나 보이는 거잖아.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비난을 받으니 또 얼굴 표정이 자연스럽게 행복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딱하다. 그 투자가, 자기 얼굴에 들인 투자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오히려 악하게 만들었다. 흉하게 만들었다.
그 아픔을 무릅쓰고 뜯어 고쳐봤자, 그리고 그렇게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를 좋게 드러내 보려고 해봤자 자꾸 나쁜 수를 놓잖아, 악수만. 하필이면은 북한이 그랬을 때, 발사를 또 했을 때, 또 하필이면은 지금 밀가루 값이 솟아올랐을 때 빵집에 가지 않나. 또 하필이면은 기름값이 올라서 난리인데 경호차들 그, 그거 한번 움직이면은 기름이 얼마나 쓰이는 거야. 저런 짓을 왜 해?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오십 점이라도 먹지. 이제 오십 점 밑으로 떨어졌잖아. 놔둘수록 내려갈 거야. 지금이 때가 그런 때야, 세상이. 그런데 뭘 해보려고 그래? 가만히 있지. 뭘 해도 욕을 먹는 때인데. 잘해도 욕을 먹을 텐데 자기 스스로 욕을 바가지로 먹으려고 저런다고. 그런데 그게 자기네들이 원하는 그런 연막작전이라면 그것도 또 뭐 하나 그런 짓을 해가면서 욕을 먹어가면서도 할 만한 건지 우리가 한번 눈을 부비고 좀 봐라. 나도 이렇게 사람 비웃을 줄을 아네. 별 사람을 다 만났다. 그렇지. 모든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네. 애들이 배울까 무섭다.